여러분 안녕하세요, 박민입니다. 오늘은 제가 판교 신도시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지도에서 보시듯이 판교는 경기도 성남시 안에 있는 신도시입니다. 어, 여기를 굉장히 성공한 신도시라 평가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또 실제로 이 성공 뒤에 따라오는 게 뭡니까? 가격입니다. 네, 돈이 많이 오른 곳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왜 봐야 되느냐? 지금 삼 기 신도시가 한참 진행 중이잖아요. 이 삼 기 신도시가 지금 여러분들이 가보면은 그냥 허허벌판이 아무것도 없어요. 그런데 이 판교 신도시가 워낙 성공한 신도시다 보니까 아마 지금 진행 중인 삼 기 신도시도 이 판교 신도시를 많이 따라할 겁니다. 어, 만약에 지금 삼 기 신도시를 보고 계신다면 삼 기 신도시 중에서도 어, 신도시 계획을 보면은 판교와 비슷한 곳이 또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다녀볼 수 있는 기회를 한번 삼고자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자, 그럼 한번 저랑 같이 가보시죠. 그 부동산 시장 관심 있으신 분들은 신도시 얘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어, 신도시 하면은 일 기 신도시, 이 기 신도시, 삼 기 신도시 이렇게 있습니다. 자, 분당 일산은 일 기 신도시, 뭐 광교, 위례, 동탄 이런 것도 이 기 신도시인데 사실 여러분들이 아실 필요가 일도 없습니다. 전혀 몰라도 상관이 <laughs> 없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이 뭘 하셔야 되느냐? 그냥 청약 정보 눈여겨보시고 삼 기 신도시 사전 청약 한다고 하면은 어떤 곳인지 한번 답사 정도 가보면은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은 어, 돈을 더 많이 버는 데 집중하시는 게 훨씬 낫지 않을까. 이제 조금 더 설명을 해보면 판교 신도시는 어, 성남시 분당구에 위치한 이 기 신도시입니다. 처음에는 외곽이라고 되게 말이 많았어요. 야, 이거 너무 먼 거 아니냐 그랬는데 어, 실제로는 강남까지 차가 안 막히면은 한 이십 분이면 가는 그런 곳입니다. 신도시 면적은 한 팔백구십이만여 제곱미터, 수용 인구는 이만 구천여 세대인데 이렇게 되면은 감이 잘 안 오잖아요. 분당이 한 십만 정도 돼요. 그러니까 분당이 한 삼분의 일 정도 되는 크기다. 판교는 원래 성남시가 아니었어요. 광주군 낙생면이었습니다. 어, 그때는 또 광주시가 아니었어요. 광주군이었어요. 광주군 낙생면이었는데 이제 성남시로 이제 편입이 된 거죠. 동판교라고 불리는 요 삼평동 일대에 대규모 컨텐츠 산업단지를 유치를 하기 시작합니다. 테크노밸리 외의 지역들의 아파트랑 상가를 짓게 됩니다. 동판교는 이제 그런 컨셉으로 약간 과밀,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그런 컨셉으로 짓게 되고요. 서판교는 조금 조용하게 타운하우스나 뭐 그런 단독주택 이런 것들로 컨셉을 잡았어요. 대신에 땅값이 비싸잖아요. 싼 타운하우스를 지으면 안 되겠죠. 여기는 고가의 타운하우스를 짓는 곳이다. 그래가지고 처음부터 고가 전략으로 짓게 됩니다. 판교 신도시를 국내 최고 신도시라고 평가하는 네 가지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가 어, 강남까지 엄청 가깝다. 두 번째로 자족도시다.
그리고 세 번째가 뭐 생활 인프라가 좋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동판교는 생활 인프라가 되게 많은데 서판교는 또 조용하기 때문에 야, 야 이거 균형이 되게 잘 맞는 신도시다 해가지고 성공한 신도시다라는 평가가 많다고 합니다. 판교역은 이제 교통의 핵심입니다. 요 판교 신도시의 핵심은 이제 판교역에서부터 시작하는데 신분당선을 타게 되면은 강남역까지 십육 분이면 갈 수 있어요. 이야, 미쳤다. 그리고 경부고속도로나 분당 내곡 고속화도로를 통해 강남까지 이십 분에서 삼십 분 거리다 라고 하는데 출퇴근 시간에 아, 많이 멀지 않습니까? 그리고 주말에 서울 올라가는 게 되게 어렵더라고요. 여기가 지금 판교역 일대입니다.
음, 그러네요.
확실히 느낌이 다르지 않아요? 아까 백현동 같은 경우에는 조금 조용한 느낌이 나고 여기는 이제 완전 업무지구 느낌이 나죠.
네네.
근데 여기가 삼평동인데 여기가 이제 콘텐츠 산업단지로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판교 테크노밸리라고 얘기를 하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거기인데 어, 카카오, 엔씨소프트, 블루오 스튜디오, 뭐 네오위즈, 안랩, 아, 이런 것들이 입주를 해 있습니다. 현대백화점, 뭐 교보문고, 뭐 여러 가지 것들이 각종 인프라가 있다. 요 일대 아파트 가격을 한번 볼게요. 삼평동, 백현동이 십팔억 오천에서 십구억 구천만 원 정도, 판교동과 운중동 요쪽이 십오억 천에서 십오억 칠천만 원 수준입니다. 판교 푸르지오 그랑블 아파트는 와 이십칠억, 삼십구 평 기준으로 이렇게 비싼데, 아, 여기는 제일 작은 게 삼십육 평이네요. 자, 이제 여기까지 하면 동판교에 대한 얘기는 얼추 다 했고요. 서판교로 한번 넘어가 보시죠. 저희가 이제 서판교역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처음부터 친환경 전원형 단지로 그냥 계획을 했어요. 그래서 주거시설의 절반 이상이 고급 단독주택, 타운하우스, 그리고 저층 연립주택으로 구성이 됐습니다. 남쪽으로는 남서울씨씨, 북쪽으로는 청계산, 중앙에는 뭐 금토산 공원, 운중천 뭐 이런 것들이 있는 이제 자연 친화적인 지역입니다. 자, 서판교에는 역이 없었는데 이제 지하철역이 서판교에도 생깁니다. 이천이십육 년에 개통 예정이고요. 판교역까지는 한정거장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송도에서 뭐 월곶 지나고 광명 지나고 인덕원 지나고 판교 뭐 이렇게 지나게 되는데, 월판선이잖아요. 월곶에서부터 판교까지 간다고 해서 월판선이라고 이름을 지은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서판교역 일대, 저희가 지금 서판교 일대에 지금 가고 있는 거거든요.
서판교의 집값을 한번 볼게요. 산운마을 삼 단지라는 곳이 있는데 여기가 작년 십이월에 삼십이억 오천만 원. 아펠바움 이 차라는 곳이 있는데 여기는 와, 작년 유월에 사십억. 다른 곳도 한번 볼게요. 산운마을 일 단지. 일 단지가 십사 년차 이십오억. 아, 오십팔 평. 아, 여기 일 단지, 이 단지, 삼 단지 이렇게 연달아 있거든요. 와, 멋있다. 여기가 산운마을이구나. 와, 이런 집은 진짜 정원 느낌 나네. 진짜.
와.
산운마을 삼 단지하고 일 단지 얘기했잖아요. 여기가 삼 단지. 여기 정면에 있는 곳이 삼 단지. 예쁘다. 계단식 논처럼 생기지 않았어요?
아, 네네.
그 계단식으로 이렇게
중학교 이후로 처음 듣는 것 같아요. 계단식으로.
잉카 제국 이런 데 있었다는 계단식 논. 타운하우스들도 가보면 프라이빗하지 않은 타운하우스들도 꽤 있거든요, 느낌이.
음.
여기는 정말 프라이빗해 보이네요. 각 집별로, 집마다. 사십억의 가치가 있다, 삼십억의 가치가 있다, 이런 거는 제가 판단할 바는 아니지만 그냥 이렇게 둘러본 바로는 너무 좋아 보이네요. 진짜 살아보고 싶은 마음이 있네요. 한 번이라면. 어, 여기 동판교, 서판교까지 다 둘러봤고요. 동네가 어떤지 같이 둘러봤습니다. 사실 이렇게 고가의 타운하우스까지는 저도 이 일대는 저도 둘러보질 않고 말만 들어봤는데 직접 와보니까 진짜 우아 소리 나네요. 자, 저 영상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